근육은 나이 들수록 현금보다 귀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노년기 건강은 근육량에 따라 좌우되며 입원 등으로 10일만 누워 있어도 근육이 최대 30%까지 줄어듭니다. 하지만 잃은 근육은 회복이 쉽지 않기 때문에 젊을 때부터 근육을 저축하는 전략, 즉 근테크가 중요합니다. 연령대에 따라 운동 전략도 달라져야 합니다. 20대, 30대는 유산소 위주 운동과 체중 관리에 집중하고 40대, 50대는 스트레칭과 유산소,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은 근력 운동을 강화해야 합니다. 60대 이후에는 유산소, 근력, 스트레칭, 균형 감각 운동을 모두 포함한 전방위적 운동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특히 그냥 걷기는 만능이 아닙니다. 근육이 부족하거나 자세가 불량하면 걷기 운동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코어 근육을 단련하고 올바른 자세와 스트레칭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근테크는 하루 이틀의 결심이 아니라 일생을 걸친 자산 관리 전략입니다. 오늘의 근육은 10년 뒤 자립생활의 밑거름이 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내 몸에 투자하세요.